내가 옛날에 어떤 놈 하나 죽이려고 내가 진짜 테이블에다 1억을 써놨어. 5만원짜리 1억 딱 써놓고서 그 새끼 죽여주면 이 1억을 주겠다. 내 이름까지 내가 다 밝히고 주소까지 내가 다 밝혔어요. 죽여주면 그 새끼 아니 모가지 딱 따벌면 딱 따벌면 딱 따벌면 그 자리에서 내가 1억 주겠다. 열흘에서 보름간 써보고 그때 효과가 있으면 돈을 지불해주겠다고 합니다. 과감하게 뛰라고 했어요. 그러면 그 크레인 의뢰 주셨던 분 딸이 있으면 잘 생각해 보세요. 내가 딸을 열흘 동안 존나게 해보고 맛이 없으면 호적 안 올리고 결혼식 안 할 테니까 딸을 주세요. 이거 먼저 해보고 딸을 맛을 보고 나서 그때 내가 지불을 하겠습니다. 똑같은 거야. 그 크레인 했던 그분, 내가 지금부터 욕 한번 할게요. 너는 개새끼야. 너는 정착할 자격이 없는 씹새끼이기 때문에 내가 탈착한 거야. 다시는 넌 장착할 자격이 없어. 너 같은 새끼들 다시는 연락 주지 마세요. 너 같은 새끼는 다시는 장착할 수 없어, 이 씹새끼야. 다시는 장착할 수 없어, 이 씹새끼야. 씹새끼야. 나 원래 족같은 새끼야.
개가 짖는구나, 이 씨발.